할렐루야. 9월 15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 빈틈없는 동행으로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도 그렇게 함께 찬양하며 아침의 문을 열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의 본문은 베드로후서 2장입니다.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의 핍박 속에서도 놀라운 성장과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로마는 초대교회의 지도자들을 죽이고 또 기독교인들을 감옥에 밀어넣으면 교회는 자연스레 무너지고 성도들은 신앙을 포기할 줄 알았지만 핍박이 거세질수록 교회는 더욱 자라나고 복음은 직경을 넓혀 나갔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핍박에 처한 교회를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베드로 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외적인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성장하던 초대교회에 내적인 어려움이 생겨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이단의 문제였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단의 잘못된 가르침에 빠져 교회를 벗어나고 다시 잘못된 가르침으로 성도를 유혹하고 나아가 교회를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러한 이단 세력으로부터 교회와 성도를 지키고 참된 믿음 위에 신앙을 든든히 세우기 위해 베드로 후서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의 본문인 베드로 후서 2장은 거짓 이단들의 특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 거기서의 말씀은 오늘 여기에서도 유효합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 2장 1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여러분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10절부터 16절까지는 거짓 교사들의 특징과 행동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10절부터 16절까지를 제가 새 번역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더러운 정욕에 빠져서 육체를 따라 사는 자들과 권위를 멸시하는 자들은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대담하고 거만해서 겁도 없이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들을 모욕합니다. 천사들은 그들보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주님 앞에서 그들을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본래 잡혀서 죽을 목적으로 태어난 지각 없는 짐승들 같아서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비방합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짐승들이 멸망하는 것 같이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불의의 값으로 해를 당합니다. 그들은 대낮에 흥청대면서 먹고 마시는 것을 낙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티와 흠투성이 인간들입니다. 그들은 여러분과 연회를 즐길 때에도 자기들의 속임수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간음할 상대자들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죄를 짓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들뜬 영혼들을 유혹하고 그들의 마음은 탐욕을 채우는 데 익숙합니다. 그들은 저주받을 자식들입니다. 그들은 바른 길을 버리고 그릇된 길로 갔습니다. 불의의 삯을 사랑한 불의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러나 발람은 자기의 범죄에 대하여 책망을 들었습니다. 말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예언자의 미친 행동을 막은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거짓 교사의 특징과 행동을 소개하면서 대표적인 예로 발람을 이야기합니다. 발람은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아니라 이방 나라의 술사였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해 나갈 때에 이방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이 자기 나라를 정복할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술사 발람을 초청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부탁하였던 것입니다. 발람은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이스라엘은 복받은 백성이므로 저주하지 말도록 명령을 내렸으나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나귀를 타고 발락에게로 가려 할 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통해 책망하셨던 재물에 눈이 어두웠던 사람입니다. 발람을 거짓 교사의 한 모델로 소개한 베드로는 거짓 교사와 이단들의 특징과 행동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거짓 교사나 이단들은 바른 길에서 떠나 미혹된 자들이라 했습니다. 바른 길, 즉 진리에 선 사람들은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육체의 욕심을 버리고 늘 경건하게 살지만 바른 길에서 떠난 사람들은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 없이 오직 이 세상에만 소망을 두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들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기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대담하고 고집이 세고 심판이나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없이 진리와 주권자들을 거슬려 훼방하는 멸망받을 자들이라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적인 영원한 삶에 대한 곳에는 뜻이 없고 처음부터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지각 없는 짐승 같아서 경건한 삶 대신에 불의의 삯을 사랑하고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불의를 당하는 자들이라 베드로는 말합니다. 또 육체의 욕망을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살며 간음의 눈을 가지고 상대방을 바라보고 범죄하기를 쉬지 않고 믿음이 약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는 잘 훈련된 자들이어서 그들은 저주의 자식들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야기 중에 두 번째 이야기 17절부터 19절까지는 이런 거짓 교사의 장래, 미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 제가 다시 새 번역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폭풍에 밀려가는 안개입니다. 그들에게는 캄캄한 어둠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허무맹랑하게 큰 소리를 칩니다. 그들은 그릇된 생활을 하는 자들에게서 가까스로 빠져나온 사람들을 육체의 방종한 정욕으로 유혹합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자유를 약속하지만 자기들은 타락한 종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진 사람은 이긴 사람의 종노릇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17절에 보면 거짓 교사나 이단들을 두고 물 없는 샘이요 폭풍에 밀려나가는 안개라고 표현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물 없는 샘에 비유하며 바람 부는 대로 밀려다니다가 안개에 비유하며 하나님께 뿌리지 내리지 못하는 이들에게 결국에는 캄캄한 어두움, 바로 심판이 예비되어 있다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그리고 허탄한 자기 자랑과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믿음이 약한 자들을 미혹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또 자기들이 가르친 교훈을 통해 자유를 얻게 해준다고 유혹하지만 유혹받은 사람들에게 자유와 행복을 주기는커녕 유혹받은 사람들과 함께 멸망받을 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선 베드로후서 2장 1절에서 1절부터 9절에서까지 통해 보듯 노아와 롯의 시대에 경건하지 못하고 불의한 자들을 물과 불로 심판하신 같이 거짓 교사와 또 이단의 장래는 심판이요 또 심판이요 또 멸망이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또 본문의 마지막 부분 세 번째는 20절부터 22절까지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고를 사도 베드로는 하고 있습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를 제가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운 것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거기에 말려들어서 정복을 당하면 그런 사람의 형편은 마지막에 더 나빠질 것입니다. 그들이 의의 길을 알고서도 자기들이 받은 거룩한 계명을 저버린다면 차라리 그 길을 알지 못했던 편이 더 좋았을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속담이 그들에게 사실로 들어맞았습니다. 개는 자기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다. 그리고 돼지는 몸을 씻고 나서 다시 진창에 뒹군다. 22절을 보면 거짓 교사에 대해서 개가 토하였던 것을 다시 먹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다시 누운다는 속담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토한 것을 다시 먹을 바에야 토하지 말았어야 하며 씻은 몸을 더러운 구덩이에 다시 누울 바에야 씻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을 받은 자들이 다시 죄 속으로 되돌아간다면 차라리 처음부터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사람에게 더 악한 귀신 7을 데리고 그 사람에게 드러난 비유를 들면서 나중 형편이 처음 형편보다 더 심하다고 하는데, 거짓 교사들의 경우에도 믿기 전의 형편이 거짓 교사가 된 그때의 형편이 차라리 더 낫다고 베드로 사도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불신자 때에 들어있었던 악의 마귀보다 더 큰 악의 마귀가 거짓 교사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왕노릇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무엇이 진리인지 알았던 자가 진리를 떠나 비진리 안에 살게 되면 진리를 헐뜯고 진리 안에 있는 자들을 미혹하여 진리 안에 머물게 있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런 거짓 교사에게는 차라리 진리의 길을 몰랐던 것이 진리를 안 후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낫다는 경고를 사도 베드로는 준엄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거짓 교사뿐 아니라 누구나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아 구원에 이르렀으나 다시 죄를 짓고 믿기 전에 옛 모습으로 돌아간다면 예수를 몰랐던 것보다 나을 것이 없고 오히려 더 악한 자가 될 수 있다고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사랑하는 푸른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말세의 때를 살아가는 또 종말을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베드로 사도는 거짓 교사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거짓 교사는 먼저 그들은 하나님까지도 겁없이 모욕하는 자들입니다. 영광스러운 존재인 성도나 지도자나 천사를 함부로 비방하고 심지어 하나님까지 겁없이 모욕하는 거짓 교사들은 멸망할 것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거짓 교사들도 하나님까지도 모욕하는 자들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더욱더 경계하면서 바른 믿음 위에 가짜 복음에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거짓 교사는 오로지 탐욕을 채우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티나 흠은 개의치 않고 오로지 탐욕을 채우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자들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다시 말합니다. 따라서 오늘날의 거짓 교사들도 티나 흠은 개의치 않고 오로지 탐욕을 채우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자들임을 기억하고 그들의 생각과 선전에 유혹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정욕의 종이 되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믿고 정욕을 이기려고 애쓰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준다고 접근해 도리어 정욕의 종이 되게 하는 자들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강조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거짓 교사들도 복음을 떠나 정욕의 종이 되게 만드는 사람들이니 그들의 가르침에 물들지 않도록 더욱더 말씀을 붙잡고 신앙의 중심을 잡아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위스의 개혁주의 신학자인 에밀 브루너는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복음을 믿고 그 가르침에 일치하는 삶을 사는 1세대, 복음을 믿지 않지만 자기 아버지가 심어준 도덕성의 개념에 따라 사는 2세대, 복음을 믿지도 않고 복음에 근거한 윤리적 견해도 없이 사는 3세대가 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1세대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2세대, 3세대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우리 가정은, 우리의 교회는, 우리의 교회의 형편과 상태는 어떻습니까? 교회에서 참된 복음이 가르쳐지지 않고 진리의 복음이 다음 세대로 향해 흘러가지 않는다면 교회는 점점 복음의 능력이 사라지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만 남아 모양은 있으나 능력이 없는 상태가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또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속절없이 무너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바라기는 진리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기대합니다. 진리의 말씀과 빈틈없이 동행하시는 하루가, 순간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베드로 사도의 그 경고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또 말씀에 굳게 서서 빈틈없는 동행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들의 그 유혹과 미혹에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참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도 참 진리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설 수 있도록 말씀드린 대로 복음을 믿고 그 가르침에 일치하는 삶을 사는 1세대가 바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그 복음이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도 잘 흘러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 다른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